부산 벡스코에서 펼쳐지는 오버워치 페스티벌 쇼매치 둘째 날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앞서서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대한민국 최고의 코스프레 팀 아, 스파이럴캐츠의 직원분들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오버워치를 탄생시킨 그 주인공들이잖아요.
네.
블리자드 직원들 간의 이벤트 매치입니다. 네, 오늘 이벤트전을 위해서 준비한 선수들의 모습입니다. 먼저 오버워치 팀입니다.
와.
아, 아, 네.
야, 현실에서 뭔가 메르시 디바.
어, 메르시는
와.
직접 게임을 하는
예.
네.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대회에서 뭔가 나오는 듯한 그런 픽보다는 음.
네.
본인들이 잘하고 좋아하는 영웅들을 예, 고를 상황이어서 아마 이번에는 다양한 영웅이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죠. 네.
네, 뭐 이런 것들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어제 우리가 경기에서 보지 못했던, 예, 뭐, 젠야타라든지, 예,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 실제 나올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몰려있어요.
자, 진영 다시 뺏어가나요?
몰려있어요.
자, 진영 다시 뺏어갔습니다.
네.
오, 나이스.
이러면 한번 다시 모아야죠. 다시 모아서.
어이구!
야, 맥크리까지.
이 신혜 선수가 그 팀장님이죠? 예, 스파이럴캐츠의 대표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괜히 대표가 아니네요.
그렇죠.
예.
솔선수범에서 보여주죠.
아, 그러니까요.
요 정도 샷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죽어, 죽어.
Yes, ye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저거는 안 돼, 뺏겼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타깝지
명 동시 처치.
이거 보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네 명 동시 처치. 전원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네 명 동시 처치. 네 다섯 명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네 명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동시 처치.